아! 피한다, 나는. 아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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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나는 피한다. 나는 안 돼, 안 돼. 좋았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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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같은. 개 같은. 아, 깰 수 있어, 깰 수 있어. 깰 수 있어. 깰 수 있어, 깰 수 있어. 피하는 느낌이 왔어, 이제. <laughs> 피할 수 있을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아니야, 얘들아. 아, 미친. 두 대! 아, 이거 자살각. 아, 어차피 피하면서 할 겁니다. 피하면서 해보자. 어어어, 아, 미친. 아, 미친. 야, 이건 진짜 에바지. 이거 진짜 피하는 게 말이 안 된다니까? 이거 봐. 저게 안 없어져. 끝까지. 언젠간 없어지면 내가 피하겠는데. 맞아야 없어져. 미친. 말이 되냐고, 이게. 어? 말이. <laughs> 아이, 씨발. <laughs> 미친. 야, 몇 개냐고, 저게. 미친 거야, 진짜, 이거는. 아. 하지만 깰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너무, 너무 피하지도 않고, 너무 맞대도 안 하는, 그 딱 중도의 맛을 알아야 돼. 공격키랑 스킬키 같이가 아니라 스킬키가 공격키야, 병신아. <laughs> 뭘 알고 말해. 스킬키가 공격키 꾹 누르는 게 스킬키야. 모르면 싸물고 봐, 그냥. 네 도움 안 되니까 모르면 싸물고 봐.
느낌 좋고. <clears throat> 느낌 좋고. 어이구. 적당히 피할 수 있는 건 피하면서 이제 얘가 쏘는 얘에 대한 공격은 멈추면 안 돼. 아이, 개 같은 거. 좋았어. 이걸 어떻게 피해! 씨발! 아, 이거, 아, 진짜. 좋아, 좋아. 좋아. 아, 씨발, 책. 아이, 개 같은 책. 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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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만 아니, 책, 아, 마법 맞았어, 마법 맞았어. 마법 맞았어. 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. 침착하게, 침착하게. 나가라, 번개! 번개! 번개 나가야 돼! 번개! 번개! 제발! 번개! 번개님! 번개! 아! <laughs> 존나 아깝다, 진짜. 아! 가자. 아, 너무 회피에 치중했나? 아, 약간 공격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되는데 한번 피하려고 하니까 너무 피했나? 근데 피하기는 잘 피했는데 조금 더 공격을 신경을 써야 돼. 안 될 것 같을 때 그냥 맞딜을 하자. 안 될 것 같을 때 번개 막 제발 떠라 하면서 운에 맡기지 말고 그냥 맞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좋고요. 아씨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왔어, 왔어. 좋아, 책한테만 맞자, 책한테만. 아, 너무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비비면 안 돼. 안돼, 안돼, 안돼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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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안돼, 안돼. 침착해. 야, 너무 많이, 너무 많다, 이건. 아, 진짜, 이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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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아직 끝나지 않았어.
아, 책 진짜, 아, 이 개 같은 책 진짜. 아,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의외로 책이 세다. 책이 더 센데? 마법보다 책이 센 것 같아. 잠깐만. 자꾸 조금 거슬리는 사람이 있는데 누군지 알지? 조심해. 나 지금 미리 말한다. 니 지금 안 나가면 네 핸드폰 터져. 응? 우비다. 너 안 나가면 너 핸드폰 터진다? 난 미리 말했다. 여기까지만 하자. 미친놈이 자꾸 어그로 끌라고 체력이 달면은 나가서 체력을 채우고 오래. 어떻게 저런 진짜 저거를 진짜 막 웃기지도 않는 지 어그로를 막 봐달라는 듯이 계속 끈기 있게 치는데, 아, 개암 걸려. 그리고 몇 명 또 핸드폰 터져야 되는 사람 몇 명 보였거든? 조심합시다. 피차 핸드폰 터질 필요는 없잖아? 나도 너네 핸드폰 터트려봤자 나한테 돌아오는 것도 없으니까 피차 좋게 좋게 삽시다. 서로 서로 좋게 좋게 살아야지. 사람 사는 세상인데. 안 그렇습니까? 이게 책이랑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마법 피하면서 싸워야 돼. 책이랑 같은 방향에 있으면 이렇게 포위당해 죽는 거야 그냥. 이렇게 망했거든요 지금. 그렇게까지 망한 건 아닌 것 같아. 책이랑 반대 방향을 제발. 아, 좋았어. 좀 기다렸다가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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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좋았어. 아이 개 같은, 괜찮아. 마법을 맞았으면은 책한테 안 맞고 막 이런 식으로 이득을 항상 취하는 거지. 그렇지. 또 안 맞고. 개새. 이거 맞들각인데? 맞들각이야? 맞들각이야? 잠깐만. 나 너무 맞았어. 방금 너무 맞았어. 됐다! 이 개, 개, 씨, 개, 개 같은 거. 아. 세이브하고 오자. 아, 씨발.
깬다고 했지 내가. 결국은 깹니다. 어? 어? <clears throat> 뭐 화내서 미안하다. 화이트 오브 찾으면은 알려달라 이건가? 역시 이쁜 애들은 완전 나쁜 애는 아니었네. 뭐 화이트 오브로 나를 뭐 강화해주거나 그러는 건가? 이쁜 애들은 심성도 고와. <laughs> 역시 이쁜 애들은 심성도 고와.